같이 기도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말씀 앞에 섰습니다. 우리를 겸손케 하여 주시옵시고 거짓 것으로부터 우리가 혼란스럽지 않도록 우리 혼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튜브라는 것이 참 긍정적인 요소도 있지만 부정적인 것도 많은 것 같아요. 검증되지 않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성경은 아무나 다룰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뭔가 뇌피셜 비슷하게 해가지고 요새 뭐 또 666표가 어쨌고 어쩌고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제가 이렇게 좀 접촉을 해봐 전혀 성경은 몰라요. 그냥 우리가 좀 뭔가 우리가 이제 방언 같은 게 있죠. 방언하는 사람들이 그냥 그게 전부예요. 그게 전부. 그게 전부. 응? 신앙생활의 전부가 방언이라고. 또 666표 가지고 이긴 사람은 전부가 그래요. 신천지 보세요. 전부 요한계시록이잖아. 전부 요한계시록. 다른 부분들에서 알지도 못해. 성경 66권 78만 8천 단어예요. 3만 1000구절. 그게 쉽게 그게 1, 2년 만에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만 좀 하시고. 아주 많더라고요. 저한테 이렇게 댓글 다는 것 보면 특징이 뭐냐, 신천지들도 있지만 666표를 가지고 그렇게 그걸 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저한테 이렇게 공격해 놓은 것 보면. 근데 그 사람들 듣고 있을지 하시라니까 섭섭해서 제가 얘기하지만 성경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야. 666표는 뭐예요? 마지막 7년에 관한 일이에요. 마지막 7년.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요. 먼저 적그리스도가. 어디 있어요? 적그리스도가 누구예요? 그 사람 적그리스도에 대한 이름에 관한 표예요. 또 형상이 있으면 형상에 경배하면 표를 준단 말이에요. 아무 근거 없는 얘기 그만하시고 차라리 바벨탑 이런 사건도 정확히 하세요. 이런 것들을. 자, 11장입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개역성경에 보면 부음이 하나요. 부음. 언어가 하나인데 여러분 그 땅이 원래 하나였어요.
빵 쪼가리 같이 땅이 원래 하나였는데 여기 가운데가 예루살렘이 있어요. 예루살렘. 땅이, 온 땅이. 그런데 이 땅이 찢어져 버린 거예요. 찢어져 버렸어요. 땅이 그냥 찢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가운데가 지중해가 되면서, 가운데가 지중해가 되면서 5대양 6대주가 생긴 거예요. 5대양 6대주. 여기 유럽, 아시아, 여기 북미, 남미, 여기 아프리카, 여기는 오세아니아. 그래서 뭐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인도양, 여기 태평양, 대서양, 북해, 북극해, 남극해. 이래서 5대양 6대주예요. 5대양 6대주. 땅이 찢어졌단 말이에요. 그럼 어느 때? 성경에 나와서 지난번에 공부했잖아요. 벨렉 당시에 땅이 찢어졌는데 판게아 이론을 볼 것 같으면 땅을 찢어진 것을 다 갖다가 대륙을 맞춰보면은 땅이 맞단 말이에요. 근데 그 지질, 우리 그저 생태계 있죠. 그 연대별, 그것도 맞고. 그러면 더 나가서 23.5도가 기울어져 있죠. 지축이 기울어진 게 노아의 홍수 때라는 말이에요. 어? 원래 땅이 지축이 반듯했는데, 그래서 23.5도로 기울어 보니까 사계절이 생겨나고, 어? 그런 거예요. 이런 걸 좀 알라고 그러세요. 근거 없는 거 666 같은 거 알라고 하지 마시고. 어? 그리고 저 인격자 아닙니다. 목사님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어쩌세요? 저 인격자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이 그런 666 표에 속아나고 신천지에 허탄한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울분을 토하는 것이지, 목회자가 화내면 안 돼요? 예수님도 화내셨어요. 성경에 어떻게 되어 있어요? 까닭 없이 화를 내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까닭 없이. 성경에 잘 알고 하세요. 여러분들이 하는 그 자꾸 허탄한 길 걷지 마세요. 자, 바벨론에 대한 공부를 할 텐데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창세기는 좀 이제 앞으로 큰 주제만 다루겠습니다. 여러분, 그 바벨이 뭐예요? 바벨. 그거는 그냥 제대로 하라고. 666표 그 되지도 않은 말 하지 말고. 개혁교회가 바벨론이에요? 그러면 개혁교회가 언제 생겼어요? 1517년도에 개혁교회가 생겼습니다.
마틴 루터에 의해서 개혁교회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 그 앞에는 바벨론이 없었어요? 신천지 여러분, 그 앞에는 바벨론이 없었어? 바벨은 노아의 홍수 이후에부터 바벨은 생긴 거예요. 노아의 홍수 이후에부터. 그러면 그 역사는 어떻게 되냐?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니므롯이라는 자가 창세기 10장일 겁니다. 어? 왕국을 하나 세웠어요. 그가 강력한 자가 됐는데 그게 어디에? 창세기 10장 10절에 바벨에 세웠어요. 바벨에. 니므롯이 바벨이라는 왕국을 세웠는데 이것이 어디하고 연관이 되냐면 지금 뭐예요? 여기 이제 니므롯, 담무스, 세미라미스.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습니다. 세미라미스. 이건데 지금 오늘 볼 것 같으면은 그 바벨탑에, 자, 몇 장입니까? 11장 9절에 나와요. 그러므로 그 도시의 이름을 바벨이라 하였으니 이는 주께서 거기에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였기 때문이라. 이게 이제 바벨이에요. 그럼 어디에? 시날 땅이에요. 11장 1, 2절에 시날 땅에 세웠는데 시날 땅은 지금 이라크입니다. 이라크. 여기 시날 땅에 바벨탑이 세워졌는데 이라크인데 이게 BC 7세기에 또 시날 땅 이라크에 바벨론, 신바벨 나라가 생기는데 여기는 누구예요? 느부갓네살이에요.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던 이게 신바벨이에요. 근데 앞으로 바벨이 또 하나 나와요. 계시록 17장 18장에 보면 바벨론이라는 도시가 건설되는데 여기는 뭐예요? 음녀예요. 음녀. 계시록 17장 18장. 그런데 스가랴서에 보면 여자가 에바를 날라요. 그러니까 물어봐요. 뭐 하는 겁니까? 시날 땅에 집을 지어주러 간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시날 땅이에요. 이라크예요. 이라크. 이라크. 이게 바벨이에요. 바벨. 그러면 어느 시대? 이 바벨을 주님께서 무너뜨렸어요. 이 바벨을. 이 바벨을 무너뜨리시고 땅을 흩으시고 언어를 흩으시고 어? 하늘까지 다 쳐하면서 이게 바벨론, 이게 효시예요. 이게. 그러면 이게 이방 종교란 말이에요. 이방 종교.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오늘 공부를 하면 알겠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본주의예요. 인본주의. 인본주의. 인본주의의 기본인.
이게 바벨이지 어디 개혁교회가 바벨이에요. 응? 아까 말했잖아요. 개혁교회는 1517년 마틴 루터 이후로부터 칼빈, 웨슬러 그런 쪽이 된 거야. 그럼 그 이전에 바벨론이 없었던 거야? 그럼 성경에 나와 있는 말이 되지 않는 얘기도 하고 하지 말고. 그러면 오늘날은 뭐예요? 분명히 들으세요. WCC, WEA, 저쪽 NCCK. 제가 맞아 죽을지언정 말씀드립니다. 에큐메니칼 하는 사람들이 바벨론 세력에 동조하는 자들이에요. 우리 신앙은 뭐예요? 예수 외에는 절대 없어요. 우리는 편협합니다. 되게 편협해요. 정말 속 좁아요. 놈들이 보면. 예수 외에는 없어요. 일도 없어요. 일도. 오직 예수가 100이에요. 그럼 예수 유일자냐? 그런 뜻이 아니고 성부, 성자, 성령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단 말이에요. 그게 100% 구원의 조건이지. 예수님이 날 위해서 죽어주셨지만 나는 거기다가 뭘 해야 한다는 거, 그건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으니까 내가 바르게 살아야겠다는 건 나중에 상급이란 말이에요. 상급. 상급이지 이건 구원의 조건이 안 된단 말이에요. 거기서 벗어나면은 이단이에요. 이단. 바벨이고. 성경의 이단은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었는데 그분이 육체 마리아의 몸을 입고 온 것을 인정하지 아니하면 그건 적그리스도예요. 그 누구예요? 여호와의 증인, 신천지, 몰몬교, 안식교 그런 것들이잖아요. 신천지가 그래서 적그리스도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오늘날 한국교회에서 오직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는 복음 외에 다른 복음, 율법을 믿으세요, 율법을 지키세요 한다든가, 지금 아직 오지도 않은 666표를 받지 마세요, 형상에 경배하냐, 그게 다른 복음이라고. 그게 다른 복음. 저주가 임한단 말이야. 우리하고 666표하고는 상관없어. 우리는 알지도 못해. 그 이전에 우리는 올라가 버려 다. 정신 나간 사람들아. 어? 이 영상 보고 666표 그럼 받지 마. 받지 마. 내가 언제 아스트라젠 이거 예방주사 내가 홍보위원이야? 당신이 받건 안 받건 상관없어. 이걸 666표라고 하지 말란 얘기야.
그러니까 자꾸 개독교가 되는 거지. 개독교가. 어? 그러면 뭐예요? 개독교 일부가 어? 내가 개독교라고, 그 사람은 개독교라고 부를 판이야. 666 안 받아, 이거 저 아스트라화이잔 뭐 얀센이네 화이잔 이런 거 안 맞아가지고 또 코로나 옮겨봐, 또 코로나 옮겨봐. 그러니까 기독교 가치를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이 저 뭐 BTJ에 뭐예요, 그죠? 상주에. 그것도 내가 언제 한번 강의할 거예요. 언제 한번 강의할 거야. 헛된 짓 좀 하지 말라고. 복음이 끝까지 전해진다는 것은 왕국복음이라고 따로 있어. 천국복음 말고 천국복음이 Kingdom of Heaven이야. 마지막 때 3년 반에 와서 14만 4천이 지구 끝까지 전하는 것이 그것이 왕국복음이야. 지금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그게 아니야. 또 이런 얘기하면 벌떼같이 달라들겠지. 자, 빨리빨리 읽어나갑니다. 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근데 나중에 지금 5대양 6대지로 이 찢어졌던 지구가 나중에는 합쳐져요. 주님 오시면. 그리고 언어가 하나로 통일됩니다. 뭘로? 히브리어로. 그들이 동쪽에서부터 이동하다가 아까 바벨, 이 함의 후손들이, 함의 후손들 이들이 함의 가나안 저주를 하고 함의 족속들이 이것들이 어? 저거 아버지한테 가서 동성애하고 함이 그냥 이것들이 그냥 그들이 동쪽에서부터 이동하다가 어디? 바벨론에서 시날 땅에 있는 평야를 만나 거기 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돌이 있어, 자연석들이. 지금 자연석들이 인정 더 많죠? 자연석이 있는데 굳이 벽돌을 굽지야. 하고는 돌 대신 벽돌을 취하고 회반죽 대신 진흙을 취하며, 회반죽이 있어요. 회반죽이. 아, 여러분 저 노아 홍수에 볼 것 같으면 그 뭐예요, 그런 뭐 뭡니까, 역청도 있잖아. 회반죽이 있는데 굳이 진흙을 만들어서 이게 뭐예요? 우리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야. 또 이르되 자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보세요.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창조의 목적이 뭐예요? 계시록 4장 11절이에요. 우리의 창조 목적은 모든 창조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됐다는데 무슨 놈의 교회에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이게 한국 교회 수준이야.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 그런 구절이 어디가 있어 성경에? 우리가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사, 저 영원히 죽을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 그게 있지. 안타까워서 보낸 거지. 우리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어?
우리는 모든 만물의 창조물의 목적은 계시록 4장 11절에 하나님을 높이는 데 목적이 있는 거야. 여러분 삶이 하나님을 높이는 목적 아니면은 다 헛되고 헛된 거야. 응? 전 늦게 깨달았어요. 늦게 깨달은 거예요. 아까 4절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도시와 탑을 세우고 탑의 꼭대기를 어디까지? 하늘까지 닿게 하며. 하늘까지 한 몇 층이 100몇 층이죠 서울에? 이번 광주 한번 보세요. 뚜룩 넘어지는 거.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이름을 내고, 우리가 이름을 내고 하나님을 높이는 게 아니라 우리 이름을 내고 이로써 온 지면에 널리 흩어짐을 면하자 하더라. 흩어짐을 면하자 하지. 주께서 사람들의 자녀들이 세우는 도시와 탑을 보려고 내려오시나 주께서 이르시되 보래 백성이 하나요 또 그들이 다 한 언어를 가지고 있으므로 서로 이것들이 말이 통하니까 이 일을 하기 시작하니 이제 그들이 하려고 상상한 어떤 일도 막지 못하리라. 어떤 일을 저지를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들이 참 갈 때까지 가는구나. 막 가는구나. 4, 7절. 자, 우리가 내려가서 여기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우리가입니다. 우리가. 근데 신천지에는 뭐예요? 성부 하나님만 하나님을 인정하잖아요. 성령은 하나의 에너지로 보고 신천지 여호와증인 같이 예수님은 선지자로밖에 안 보잖아요. 그래서 신천지가 적그리스도고 마귀인 거야. 어? 그런 거 알아요? 삼신론이야. 자, 뭡니까? 삼위일체, 삼위일체. 하나님은 세 분이신데 그분이 같은 한 분이셔. 아까 그 삼신론 아닙니다. 제가 말을 그런 거 아니고 또 양태론도 아니야. 하나님이 하나님이었는데 이 땅에 왔다가 예수님이고 다시 성령님으로 왔다. 그게 한국의 큰 교회는 목사 아니야. 지금 한국의 큰 교회들이 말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보기에 한국의 큰 교회가 말씀 있는 것 같아요? 소셜 클럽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개모임 오고 그 속에 들어가면은 옛날에 소망교회라는 게 있었지? 이명박이 다니는 소망교회. 거기 가면 다 만사 해결되잖아. 그게 한국 현실이에요. 정신 똑바로 차리시기 바랍니다. 주께 사람들의 아까 주께서 사람들의 자녀들이 세우는 도시와 탑을 보려고 내려오시냐 현현한 거예요. 천사의 모습으로 내려와서 보십니다. 자, 7절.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8절. 이처럼 주께서 거기서부터 그들을 온 지면에 널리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 세우기를 그쳤더라. 찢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언어도 다 찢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느닷없이 안 그래요? 아, 옆에 있던 옆 동네가 갑자기 옆 동네가 쭉 찢어나가서 저쪽에 있어버린 거야. 그래서 아까 말한 5대양 6대주.
유럽, 아시아, 북미, 남미, 아프리카, 오세아니아로 돼 있고, 5대양은 뭐예요? 북극해, 남극해, 대서양, 태평양, 인도양. 그게 어느 때? 노아 홍수 이후 생긴 거예요. 그런 걸 좀 아셔. 그런 걸 알지. 쓸데없는 거, 어? 성경 아닌 거 어디서 가서 뇌피셜 퍼뜨리고 거기에 몰려다니고. 그런데 8, 9절 그러므로 그 도시의 이름을 바벨이라 하였더라. 자기들이 모여서 세웠던 도시가 바벨. 이는 주께서 거기에 온 땅을 언어를 혼잡하셨기 때문이라. 주께서 거기서부터 그들을 온 지면에 널리 흩으셨느니라. 됐죠? 10절. 이제 이거예요. 10절 이런 식으로 나가고, 뒤에는 셈의 세대에 관한 얘기가 쭉 나오는데, 세대란 말을 그 뭐니까 족보로 쓰였어요. 개역성경에. 그러니까 성경을 이해하지 못하고 세대라는 것은 지금 뭡니까? 이준석이가 야당 당대표가 됐잖아요. 그 세대예요. 그 세대. 이제 젊은 세대가 벌써 정치권에 이제 그걸 인수한 거야. 그걸 세대라고 그래. Generation. 함의 세대. 어? 아담의 세대는 어떻던가? 노아의 세대는 어떻던가? 셈의, 이거 세대지 뭔 족보야. 그래갖고 내가 세대별로 이렇게 되면 세대주의자. 성경을 세대별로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 너희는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Rightly divide, divide 이렇게 쪼개는 거예요. 말씀을 쪼개보란 말이에요. 세대별로 보란 말이에요. 제가 그림 잘 그리잖아. 온 이방인이 같이 있었다가 거기서 뚝 이스라엘이 하나 떨어져 나가고 또 좀 있다가 크리스찬을 띄우고 나중에는 또 7년 환란 시대가 오고 천년 왕국 시대가 오고 그런 것들을 나눠서 설명할 줄 알아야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범벅을 해놓고 비빔밥을 해놓으니까 이스라엘도 우리라고 그러고, 어? 구약에 있는 거 십계명에 관한 얘기도 우리라고 그러고, 어? 할례에 관한 얘기도 우리라고 그러고 정신 나간다. 그러니까 정신 나가는 거 아니에요. 자, 10절부터 가면은 셈이 나오는데 이제 쭉 보면은 뭡니까? 아르박삿은 500년을 살며 아들, 딸을 낳았는데 12절 아르박삿은 35년을 살며 셀라를 낳았고 어떤 사람은 500살 때 낳았어요. 얘기를 500살 때. 노아도 그랬잖아요. 노아도. 근데 35세에도 낳기도 했어. 그 대신 뭐예요? 여기 보면 수명이 팍 줄어들어요.
이제 200살. 처음에 뭐예요? 400살 살다가 300살 살다가 200살 살다가 데라는 119년 살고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수명이. 그 대신 아기를 일찍 낳아버려, 30대 때. 그 이전에는 900살, 800살 사니까 늦게 500살에도 낳고 그랬는데. 근데 교수들이 뭐라고 그래 와서, 야, 어떻게 900, 500살 때 아기를 낳냐? 또 아니면 900을 어떻게 사냐? 8, 900, 어? 67살을 어떻게 사냐? 그러면 이거 그러니까 900이 아니라 90이다. 10분의 1로 잘라서 계산하면 맞다. 그러면 그 14절에 살라는 30년을 살며 에벨을 낳았으면 3살에 낳았어, 애기를. 애기를 3살에 낳았어. 그게 교수야. 그게 교수. 여러분 교수 믿지 마세요. 신학 교수 믿지 마세요. 응? 나도 내 동생 교수인데 믿지 마세요. 믿지 마세요. 신학 교수들 말을. 교회 가서도 제발 부탁합니다. 제발 부탁해요. 어? 성경 좀 아세요. 성경 좀. 그래야 알아야 가서 어저께도 제가 또 어제 주일날 오후에 어? 가서 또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어? 기회가 되면 내가 성경 공부를 시켜주기로 했어요. 성경 공부를 시켜주기로. 학교 교장 출신인데 그분한테 성경을 알아야 가르칠 거 아니에요. 엘리트들은 성경을 알아야 가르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사람을 혼을 이끌어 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쓰잘데기 없이 어? 뭉쳐다니면서 데모하고 반정부 시위하고 666 펴가지고 코로나 예방주사 안 맞고 그런 주님, 우리 주님을 무슨 얼굴로 보려고 그렇게 그런 엉뚱한 짓만 하고 다녀요. 자, 쭉 보면서 여기 제가 저기는 안 해드릴게요. 32절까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읽을 수 있는 얘기고, 봤더니 뭐예요? 이제 아브라함이 우르를 떠납니다. 우르를 떠났는데 동생이 우르에 같이 있다 죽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하고 같이 떠납니다. 근데 중간에 또 아버지가 또 돌아가시죠. 돌아가셔서 롯을 데리고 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렇게 난해한 구절만 좀 하기로 하고 마태복음을 좀 같이 해드릴 것입니다. 바벨탑 명심하세요. 바벨탑이 뭐예요? 무슨 개혁교회야. 어? 그러면 1517년도에 개혁교회가 생겼는데 그 이전에는 그러면 바벨이 뭐였어? 신천지 이만희들 이런 거 정신 또 똑바로 차리고 있고, 어? 옛날에 니므롯이 있었던 바벨, 저기 이라크에 탑을 쌓았던 바벨, 그게 나중에는 BC 7세기에 느부갓네살 다니엘을 포로로 잡았던 그 바벨론 왕국이 통치를 하다가 이제 앞으로 바벨론이 새로 생겨나서 막 악한 마귀의 도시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건 어느 때? 마지막 때, 우리 올라갔을 때. 오늘 말씀 맺습니다. 감사합니다.